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또한 많은 단체 중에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준비하여 아버지 하나님 지구촌 복음화 기도운동본부를 세워주신 아버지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지구촌 5대양 6대주까지 지구촌 복음화 기도운동본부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분명히 하실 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우리가 이제 만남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서 조지 뮬러가 그랬듯이 또한 예수님께서 늘 기도 외에는 미루 누가 나갈 수 없다고 했듯이 아버지 하나님 많은 선진들이 기도로 승리한 것처럼 이 단체가 승리하는 귀한 역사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아직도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복음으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